자, 반복 170페이지에 5번 해봅니다. 점 3, 마이너스 3을 지나는 직선이 있대. 넣어봤자 A, B는 둘 다 튀어나오진 않겠다, 그지? 관계식만 얻을 수 있을 것 같아. 근데 이것의 x절편과 y절편이 절대값은 같고 부호가 반대. 저게 아마 힌트가 될 것 같은데, 그지? 자, 그러면은 이것에 그냥 x절편과 y절편을 구해버리면 되는 거 아니야? 맞지? x절. 유정이 x절 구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?
Y 0.
Y에 0 넣으면 되죠. Y절편 구하려면 어떻게 하면 돼?
X 0.
X에 0 넣으면 됩니다. 그래서 y에 0을 넣어. 그러면 x는 마이너스 b 되는 거 아니야? 얘가 y절편이죠. 그 다음에 x에 0 넣어. 그러면은 y는 뭐가 돼? 마이너스 a분의 b 되는 거고요. 이게 y절편이죠. 근데 이거 두 개가 어떻다는 거야? 절대값은 같고 부호가 반대 라고 했으니까 그게 무슨 뜻인지 모르겠는데, 그러면 절대값이 같고 부호가 반대 라는 느낌은 어떤 느낌이야? 3과 마이너스 3 이런 느낌 아니야? 맞지? 응, 이런 느낌이잖아. 그럼 이걸 보고 얘가 마이너스 b면 얘는 b겠네. 그러면
네.
내 말 이해돼? 가리고 봐봐. 얘가 마이너스 b면 얘는 b일 거 아니야, b. 그럼 마이너스 a분의 b가 b란 얘기 아니야?
네.
맞지? 그럼 여기는 b랑 b랑 약분해버리면 a가 얼마란 얘기야? 마이너스 1. A가 마이너스 1.
어, 뭐 저렇게 구하는
이해된 거야? 근데 뭔가 계산을 잘못한 것 같은데 쌤 지금?
뭐 맞는 거 아니에요?
Y가 마이너스 a분의 b, x절편이랑 y절편? 마이너스 d는 d, a는 마이너스 1. 응? 근데 뭐가 틀린 것 같은데? 아, 맞네? 맞아. 그냥 맞아. 계속합니다. 근데 이런 거 나면은 b가 구해져, 안 구해져? B가 안 구해지죠. 이거를 여기 넣는다고 해서 이거 두 개가 구해지는 건 아니거든. 근데 아까 우리 제일 처음에 뭐 있었어?
3,3.
3, 마이너스 3을 지나는 직선이었잖아. 저거 넣으면 되죠. 3, 마이너스 3을 집어 넣어버리면 되죠. 그럼 저기다 넣으면 3 마이너스 3a에다가 플러스 b는 0 이렇게 나올 거야. 그지? 근데 우리는 a를 이미 알고 있잖아.
음.
집어넣으면 b가 얼마인지 나오죠. 결국에 이 모든 거를 관통하는 제일 큰 개념은 뭐인 거지?
네.
미지수가 두 개면 식 두 개 어떻게든 힌트 두 개 찾으면 답이 나오는 거야. 되겠지?